예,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저희가 으르렁으로 2주 만인가요? 컴백을 했습니다. 와, 진짜 빨리 했다.
작년 마마이에서 이어서 울프 나올 때는
네. 늑대와 미녀죠? 한 1년 정도가 걸렸는데 네, LTE급으로 네, 아, 굉장히 빨랐어요.
이번에 정말 LTE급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희도 기분도 좋고 네, 팬 여러분들 빨리 만날 수 있어서
일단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리패키지 앨범에 또 새로운 곡이 3곡이나 추가되었는데 노래들이 정말 굉장히 좋죠?
네. 네, 정말 좋은데 그중에 XOXO라는 노래는 팬 여러분들께 바치는 좋은 노래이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네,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네, 무대에서 봐요.
무대에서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엑소고등학교 3학년 1반 수호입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카메라 롤.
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사심캠입니다.
네.
네, 저는 오늘 1일 VJ를 맡은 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엑소의 목소리, 오늘 카메라 목소리를 맡은 찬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마피디님이 주신 미션은 저희 타이틀곡인 으르렁을 표현하는 사진 찍기인데요.
네. 아,
오늘 하루 1일 VJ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잘할 수 있나요?
아, 오늘 처음이라 긴장되지만 열심히 아이들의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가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찬열이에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들어갈까요? 그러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으르렁을 표현하는 사진 찍기를 해볼 거예요. 네. 여러분 잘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표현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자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너무 쉬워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사진 한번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죠.
저기요, 으르렁인가요? 크르렁 아니에요?
한 명씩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 순위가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기회는 한 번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제 중위권이 예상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자, 비슷한데요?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네, 이거 해주세요. 그거요?
뭐죠?
표정 연기인가요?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몇 위 정도 예상하시나요?
저 하위권이 예상되지 않.
네.
저희 중국 M, 엑소 M의 리더.
표정?
아, 내가 바로 엑소 M의 리더다.
와.
아우. 하나, 둘, 셋. 야, 역시 뭐 표정 연기는 뭐 일품이에요.
어떤 것 같아요? 아, 딱 걸렸어요.
귀여운 루안씨. 우리 타이틀곡 으르렁은 난 이렇게 표현할 거다. 내 여자는 이렇게 지킬 수 있다는 표정. 정말 우렁차고 자신감이 넘치는 남자다운 모습. 그런 모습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죠? 말을 참 잘하죠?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야, 상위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네, 뒤에서 구경하고 계시는 첸 씨?
야, 이거 1등하면 정말 좋은 상품 기다리고 있습니다.
등수도 있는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지금 현재 1등 한번 이거 염탐해도 돼요?
어머, 아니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염탐 안 돼요?
네, 첸씨 뒤를 이어서 도전하시겠습니까?
스포주의.
아니면 기권하시겠습니까?
아니야, 포기하시죠.
방금 루아 씨가 굉장히 셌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한 사람당 1인 1장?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두 장이란 없습니다.
남자다움.
남자다움.
남자다움. 내가 바로 상남자다.
내가 상남자다.
내가 상남자다.
내가 늑대고 내가 남자다. 와, 옷깃 잡고 자, 팔을 보여주시는 하나, 둘, 셋. 야, 정말
와.
어떻게 1등 할 수 있을까?
가까이 가서 요렇게 아.
아하! 안 돼! 안 돼!
그렇지만 아직
네.
아직 제가 준비가 안 됐어요.
그런 무게는 안 되는 거죠.
예.
네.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아, 목소리만 나왔는데 반갑죠, 얼굴 나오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잘생겼다.
아이고, 아이고. 남자를 표현하는 거?
네, 아까 막 멤버들 하는 거 많이 봤죠?
또 뭐 셋이 비슷한 건가요?
아, 뭐야, 왜 따라하는 거야?
셋이 비슷한 건가요?
겹치면 안 되지. 겹치면 안 되지.
자, 더 강렬하게.
야, 찬열아,
하나, 둘, 셋.
오.
야.
아, 내 거 따, 이거 표절 안 돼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이런 거 표절 안 돼요?
표절이 아니야.
그러면은 오늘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 6분의 정말 소중한 으르렁을 표현하는 자신만의 방법을
<laughs> 모티브를 얻는 거죠. 6장.
나 내 거 보고
찍어보았습니다.
네.
싶어.
나중에 보세요.
네.
아, 왜? 아, 왜?
자, 카메라 내놓으세요.
나도.
정말로 다 잘 나왔어요.
와. <laughs>
정말로.
한번 살짝 맛보기로 볼까요?
뭘. <laughs>
우와. 그럼 막간 이용해서 한번 첸 씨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첸씨, 제 으르렁 나온 소감이 어때요?
네. 으르렁 일단 저희 곡 내용 자체가 내 여자를 지키겠다는 그런 남자의 강인함을 표현하는 곡이잖아요.
예. 예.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절대 내 여자만큼 뺏길 수 없다.
네, 뺏길 수 없다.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와, <laughs> 왜 네가 나 봤어? <laughs> 네가 나 봤어? 왜 그래?
이거 봤어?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심층 고백 잘 들었고요.
<laughs>
네.
심층 고백 정말 잘 들었고요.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예. 네, 오늘 첸씨 단추 잠가주시고요.
네. 아.
네, 저희가 이제 거의 다 찍었으니까 저희가 오늘 다른 멤버들은 다 준비하고 있어서 많이 못 찍었지만 6명 그래도 절반 찍었습니다.
네. 네. 네.
네, 1등을 제일 잘 표현한 멤버를 뽑을 건데요.
네.
이건 일단 안 돼. 너무 노출이 심해 지금.
아, 왜요? 뭐 노출은 무슨 노출이에요?
심해 걸려요 지금 이거.
네?
심해 살짝 걸리나요?
이거 두면 안 돼.
아, 이 두 명은 그러면 패스.
저 뭐야, 이거 이렇게 사진 이렇게 함부로 해도 돼요?
<laughs> 예, 괜찮습니다.
이렇게? 버려졌어요 지금. 우리 캐리어 안에.
<laughs> 예, 으르렁이 아니고 살짝 좀 너무 귀여운 거라서.
야원 같죠? 네, 패스.
이건
약간 안무의 동작을 응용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뭐 독사진 하나,
네, 응용.
네.
<laughs> 아무것도 없는 걸로.
증명사진 하나 찍으셨어요. 네.
그러면은 막강한 이 세 분이 대결하게 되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우리 루한 씨가 좀 그런 늑대의 모습을 잘 표현하지 않았나.
아, 예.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귀여운 모습과는 달리 이번에는 정말 강인하고 남자다운 모습 보여준 것 같네요.
네. 네, 포커스가 안 잡혀요.
네. 이 두 명을 빼고.
와, 진짜 이렇게 매몰차일 수가 있나요?
<laughs> 네.
이게 보이세요? 이 처절한.
네. 아, 저 오늘 1일 VJ니까요. 네.
네.
오늘 뭐 제 마음대로 하는 날입니다.
아,
네. 하지만 여기 이렇게 아까 버려졌던, 어디 갔죠?
어디 갔어?
내가 챙겨놨지롱.
아,
이 모든 소중한 사진들은 막피디님께 전달될 겁니다.
네.
네. 이상으로 엑소 백현과
엑소 찬열이었습니다.
네, 안녕.
안녕.
과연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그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화면으로 만나.
보시죠.
FX.
야, FX다! 와, 쇼챔에서 MC 부문도 1등 했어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네.
사랑합니다.
FX 선배님 1위 축하드려요.
1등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아, 사랑니.
야, 축하드립니다. 예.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Keep your chin up and be happy.